안녕하세요. 수급포착 세상에 이런 종목이 진행의 김다영입니다. 자, 오늘도 수급 좋은 종목 소개해 주실 분 한 분 모셨는데요. 제 옆에 나와 계시죠? 조성일 전문가십니다. 먼저 인사 나눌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 주실 종목은 요즘 아주 뜨거운 반도체 관련 종목 중에서도 외국인이 집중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laughs> 예.
네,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면서 특히나 어제와 오늘 양 이틀간에 더 큰 액수로 순매수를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관심 갖고 분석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을 외국인이 왜 매수하는지 그 배경이 궁금한데요. 외국인이 왜 이렇게 매수를 할까요?
네, 사실 외국인들도 각각의 펀드를 운영하면서 아무렇게나 종목을 사거나 자금을 운용하진 않겠죠. 다 그런 이유가 있을 것인데 이 종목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수하는 사유를 좀 추정해 보자면 최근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종목들이 상당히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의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들인데 사실 반도체 업황이 이제는 오랜 침묵을 깨고 반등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때문에 외국인들과 또 기관들도 그 대형주들을 사고 있는 건데요. 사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반도체의 대표적인 이제 제품인 D램과 낸드 플래시의 가격이 오랜 하락을 멈추고 이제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실수요가 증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투자 아이디어 때문에 먼저 선취매를 하는 그런 물량들입니다. 사실 반도체를 투자할 때 거기서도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있지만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반도체 기업들, 우리나라 두 기업뿐만 아니라 미국의 마이크론이나 다양한 또 그런 기업들이 미세 공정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 인텔도 가세를 했죠. 사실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사물인터넷, 그다음에 5G 관련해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기기들도 수많은 반도체들이 필요로 하는데 그런 완성품 제품들의 사이즈는 점점 작아지는데 그 제품들의 요구하는 반도체 성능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쵸. 그쵸.
자, 그러면 그런 스펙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반도체를 만들려 한다면 그런 앞에 전공정에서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후공정에서 패키징을 얼만큼 효율적으로 잘 해주느냐, 여기에서 패키징이라는 기술이 떠오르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패키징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걸 좀 단순하게 해석하자면 포장으로 해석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그런 뜻도 뭐 맞고요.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린다면 반도체 칩을 이제 완성품 탑재할 기기에 이제 설치를 할 때 적합한 형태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우리가 패키징이라고 합니다.
네.
반도체 칩에 좀 필요한 그런 전원을 공급해주면서 반도체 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열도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한 외부의 습기나 또 불순물로부터 보호해주기 위한 그런 말씀하신 것처럼 포장, 이런 그런 기본적인 그런 기능도 충실히 하는 그런 공정입니다.
네.
제가 가져온 종목은 이렇게 반도체 패키징 분야에서 이익 성장과 외국인의 수급 집중이 가장 뛰어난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저희 프로그램이 수급이 좋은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인 만큼 수급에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름도 <laughs> 너무 궁금합니다.
네.
종목 이름도 함께 알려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마 제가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바로 종목 이름이 화면에 보일 겁니다. 잠시만요.
네.
네, 화면 먼저 보시면 제가 가져온 종목은 네패스입니다. 이 종목 올 한 해 많이 올랐지만 저는 여전히 지금도 충분히 매수해서 의미 있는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 생각들기 때문에 종목을 가져왔고요.
오.
제가 먼저 수급 먼저 말씀 좀 드릴게요.
네.
제가 좀 만들어 놓은 툴에 최근 오늘까지의 수급을 좀 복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최근 보면 제 차트에서는 아래쪽에 파란색 글자, 누적 순매수량 외국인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굵은 이 파란색 선이 외국인이 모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표입니다.
네.
최근에 주가는 물론 최근에 횡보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이 9월 중순부터 오늘까지 매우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을 이 그래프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자, 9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한다면 대략 한 20거래일, 한 25거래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20거래일 되니까요.
그쵸. 네네.
제가 그러면 한 25거래일로 이 기간 동안에 외국인이 얼만큼 순매수를 했고 또 그 기간 동안 평균 단가는 얼마인지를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25거래일로 해볼게요. 예, 그러면 외국인들이 한 달 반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무려 367억 원을 순매수를 했고요.
25거래입니다. 네.
이 기간 동안의 평균 단가가 약, 물론 추정치지만 29,600원 정도의 물량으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종가가 30,850원이니까 29,600원이니까 이 정도 되겠네요.
네.
거의 최근 한 달 반 동안 횡보했던 가격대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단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제가 수급이 좋아서만 가져온 종목은 아니에요.
어.
수급 이외에도 영업이익 측면에서 매우 뛰어난 실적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가져온 거거든요.
네네.
그런 부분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면 재무제표 표가 있는데 자, 한번 확대를 좀 할게요.
네.
예. 여기서 빨간색 네모 있는 부분이 올해의 연간 전망치입니다. 16년, 17년, 18년 대비해서 올해 매출액은 한 33% 증가할 걸로 보여지는데 여기서 놀랄 것은 이익입니다.
어.
작년 218억 이익 대비해서 올해 무려 지금 숫자가 얼마인가요? 739억이네요.
739억이요.
거의 뭐 지금 239% 성장하는 그런 큰 점프를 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네.
앞서 말씀드렸던 업황의 장기적 성장성 때문에 내년 1151억, 2021년 1310억 원, 점점 매해 갈수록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다 보니 올 한 해 올랐던 주가의 흐름이 단순히 올해가 끝이 아니다라는 측면으로 종목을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런 장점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외국인의 매수세가 넘쳐나는 모습입니다. 자, 저도 이 종목에 슬슬 관심이 가기 시작했는데요.
네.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매매 전략은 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검은색 선은 안 지울게요. 이게 최근 한 달 반 동안의 외국인의 평균 순매수가니까 이 부분을 좀 기점으로 했을 때의 전략을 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종가는 30,850원인데요. 제가 이 종목도 뭐 단기 접근도 좋겠지만 저는 좀 중장기적 관점, 올해 말 또는 내년 초까지도 충분히 보유해서 의미 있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 보기 때문에 좀 중장기 관점으로 말씀드릴 것이고요. 그렇다 한다면 1차 매수보다는 좀 여유 있게 한 두 번 정도 매수를 참가한다면 더 좀 안심하고 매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매수 측면 봤을 때는 화면이 조금 작을 수 있겠네요.
네.
네.
1차 매수 측면.
보시면 네, 그냥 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3만 원에서 한 3만 1,000원 정도, 이 정도 밴드 내에서는 충분히 1차 매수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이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떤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주가가 조금 빠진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2차 매수 기회를 봐야 할 텐데, 현재 차트에서 본다 한다면 한 28,000원 정도, 이 정도 밴드 내에서 제가 네, 이 네모 박스처럼 이 정도 밴드 내에서는 2차 매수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근데 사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100% 완벽이라는 거는 조건은 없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또 예기치 못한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손실을 통제할 필요도 있는데요. 만약에 1차 매수, 2차 매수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더 빠진다 라고 한다면 아쉽지만 27,000원을 만약 깬다라고 한다면 물량을 좀 전량을 좀 정리하고 다시 한번 그 아래에서 또 한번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을 것 같고요.
네.
제가 만약에 혹시나 손절 라인을 만약 깬다 한다면 다시 한번 방송에 나와서 다음 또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가가 오른다고 한다면 차트 한번 보시면요.
네.
지금 올해 7월, 8월, 9월 달 최고점이 장중 고점이 한 36,000원 라인이었습니다. 예, 지금 검은색 선 부분인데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1차 목표가로 봤을 때는 36,000원 정도 라인까지 보시고, 역시나 1차 목표가에 도달하게 되면 다시 한번 제가 방송 나와서 또 다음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문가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 주실 종목, 그 종목의 주인공은 바로 네패스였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 얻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아래에 보이시는 사이트에 접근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